안녕하세요 여러분, 엔지니어 지식을 쉽고 재밌게 화공 엔지니어 화공돌입니다. 오늘은 물질 수지 시리즈의 마지막 편입니다. 지금까지 배운 개념들이 실제 공장에서는 어떻게 쓰이는지 하나의 공정 이야기로 정리해보겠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이런 것들을 배웠죠. 물질 수지의 기본 원리, 들어온 양은 나간 양 더하기 쌓인 양, 혼합과 분리, 배치 공정과 연속 공정, 농도와 조성, 반응이 있는 물질 수지. 이제 이 모든 걸 하나의 산업 공정에 적용해볼 차례입니다. 오늘의 예시는 여러분에게 가장 익숙한 음료 공장입니다. 먼저 물이 들어오고 시럽이 들어오고 이 둘은 혼합 탱크에서 섞입니다. 여기서는 혼합 물질 수지, 농도 개념이 사용됩니다. 물과 시럽이 몇 대 몇으로 섞여야 할까? 이걸 정하는 게 바로 물질 수지입니다. 분리와 재순환, 혼합된 음료 중 일부는 품질 검사를 위해 따로 분리됩니다. 이건 분리, Splitting 물질 수지입니다. 전체 흐름 중 몇 퍼센트가 검사 라인으로 가고 나머지는 포장 공정으로 갑니다. 다시 처음 공정으로 되돌려 보내기도 하죠. 이걸 재순환, Recycle이라고 합니다. 반응 공정이 있는 경우 다른 공장을 예로 들어볼까요? 플라스틱 공장에서는 원료가 반응기에서 화학 반응을 일으켜 새로운 물질로 바뀝니다. 이때는 반응식, 반응한 양, 남은 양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반응이 있어도 물질 수지의 기본 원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공정 전체를 박스 모델로 보기. 이제 공정을 하나의 큰 박스로 보면 왼쪽에서는 원료가 들어오고 오른쪽에서 제품이 나갑니다. 그 안에는 혼합, 분리, 반응, 재순환 같은 과정이 숨어있죠. 물질 수지는 이 복잡한 공정을 한 장의 그림과 몇 줄의 식으로 정리하는 도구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공장에서 물질이 어떻게 들어오고 어떻게 변하고 어떻게 나가는지를 보는 엔지니어의 눈을 갖게 됐습니다. 물질 수지는 어렵지 않습니다. 사라지지 않는다. 비율을 맞춘다. 흐름을 본다. 이 세 가지만 꼭 기억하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흥미로운 화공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화공돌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모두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